어쨌든 이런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때 유의할 점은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일방적으로 자기의 이야기를 열거하면 재미가 없습니다. 이걸 평가하는 분들이 평가할 때 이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본인에 대한 연대기, 뭐 나니아 연대기도 아니고 자기 이야기를 이렇게 일장 연설을 하는 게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분들한테 부담이 되거든요.
예. 네. 어.
특히 이제 일렬로 타임라인을 그리면서 자기가 고등학교 때 뭘 했고 군대를 어딜 갔다 왔으며 전역 이후에 휴학 동안은 뭘 상하차 알바를 했고 뭐 했고 이거를 이렇게 열거하느니 이런 통시대적인 접근이 아니라 그 기간 전체를 놓고 특정한 키워드로 나를 뽑아내는 이렇게 나를 좀 구조화하고 정리화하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하고요.
예. 어. 예.
두 번째는 뭐 엄청 막 예쁘고 아기자기한 그래픽 디자인을 도입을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심플하게 그리고 본인의 키 메시지가 뭔지 어느 정도 초반에 개요를 써주신 다음에 작업에 들어가셔야지 무슨 뭐 뮤지션 마냥 뭘 그냥 바로 필 꽂히는 대로 바로바로 이 포트폴리오 이어가시는 거 좋지가 않습니다.
아.
어느 정도 우리가 건물을 지을 때에도 뼈대를 짓고 살을 입히는 것처럼 내가 이번 포트폴리오에서 나의 어떤 키 메시지를 정할지 한번 판단을 해보는 게 좋겠고요.
예. 음. 예.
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본인의 키 메시지가 너무 태도나 마인드에 치중해서는 곤란합니다.
음. 네.
세상 성실하고 엄청 열정적이며 부단히 노력하겠다라고 하는 건 본인 말고도 한 236명이 더 그렇게 할 거기 때문에 그거 말고 다른 것, 당신네 회사의 사업이나 양산되는 제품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.
어. 음.
내 전공의 이런 면도 기억해달라. 뭐 이런 식으로 좀 남들이 놓치고 있는 디테일을 좀 살려주시는 거,
음.
어.
그것도 중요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.
그러네요.
네.